안녕하세요. 비바미 홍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KSNS 열린 세미나가 열립니다. 네이버 카페에는 KSNS를 사랑하는 모임이라고 약자로 까사모라는 인터넷 카페가 있습니다. 이 카페에서 열린 세미나를 여는데 강사분들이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. 이상만 교수님, 그리고 조성호 선배, 그리고 박경신 선배, 아주 훌륭하신 분들입니다. 제가 이상만 교수님한테는 강의를 들어봤고요. 그 다음에 조성호 선배하고 박경신 선배한테는 제가 스본을 받았습니다. 이상만 교수님은 KSNS의 기초이론, 왜 발가락인가, 그리고 조성호 선배는 스본을 정리하고 박경신 선배는 스도를 정리하는데 무지외반증과 무릎에 대해서 합니다. 참가비는 무료고요. 서울 세미나와 부산 세미나 두 번 열립니다. 서울 세미나는 7월 23일, 이번 주 토요일이죠. 오후 1시부터 5시, 장소는 한국사이버대학교 11층 대강당입니다. 상봉 프레미어스 엠코 C동입니다. 상봉역과 망우역의 중간에 있습니다. 상당히 큰 빌딩이에요. 거기 11층입니다. 그 다음에 부산 세미나는 7월 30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4시 반까지 부산의 동구 국민체육문화센터 3층에서 열립니다. 세미나 참가 신청은요, 네이버에서 까사모로 신청하면은 KSNS를 사랑하는 모임이라는 카페가 나옵니다. 그 카페에서 참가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언제? 이번 주 토요일과 다음 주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참가비 무료인 거 아시죠? 네. 여러분들의 많은 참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